어, 실비야, 뭐 재밌는 일 있어?
완전 내가 팔백 살 먹은 나무 얘기해줄게.
팔십 살도 아니고 팔백 살? 우와, 대박!
달봉아, 넌 전생의 인연을 믿어?
전생? 일도 모르겠다. 전어랑 전복은 알겠는데. 아이고, 생각만 해도 침이 고여.
아휴, 이 먹보야, 넌 뭐든지 먹는 걸로 연결되니?
할아버지는 전생에 관심이 많은데 실비야, 네가 재밌는 얘기를 알고 있나 보구나.
역시 할아버진 센스쟁이. 아마 달봉이가 들려준 백도 얘기보다 훨씬 재밌을걸요?
뭐야, 이 자신감은? 아, 좋아. 어디 한번 들어보자.
들어보자! 들어보자! 내가 말이지, 송광사 근처 나무 아래에서 낮잠을 자고 있었거든. 음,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얄라리 얄라!
<laughs> 자, 골탕 좀 먹여볼까?
절에서 이러지들 말고 그만 여기서 나가주시지요.
헤, 스님이 죽은 물고기를 먹고 산 물고기를 내놓는다면 우리가 나가드리지요.
알겠습니다. 물고기를 이리 주시지요.
어, 뭐야? 물고기가 정말 살아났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스님.
이야, 대단한 능력자신데? 도대체 이분은 누구야?
이분이 바로 나중에 송광사를 다시 새롭게 지은 지눌 스님이야. 스님으로선 최고의 자리인 국사에 오른 분이지.
이야, 어마어마한 분이시구나.
스님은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이곳저곳을 돌아다니셨는데 나도 스님이 뭘 하시나 궁금해서 살금살금 따라다녔어.
어느 날은 스님이 산속의 허름한 집에서 하룻밤을 묵게 됐어.
지나가는 승려입니다만 하룻밤 묵을 수 있을까요?
아이고, 스님. 이렇게 누추한 곳에 감히 모셔도 될까요? 그래도 편히 쉬었다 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신세 좀 지겠습니다. 근데 어르신께서는 무슨 일을 하시나요?
저야 뭐 숯도 굽고 감자도 캐고 그렇게 사는 가난한 노인입니다.
가난하긴요. 이렇게 마음이 부자신데 혹시 바라시는 게 있나요? 제가 작은 도움이라도 됐으면 싶습니다.
<laughs> 죽을 때가 다 되어 가는데 무슨 소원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혹시라도 다음 생이 있다면 그땐 중국 금나라의 천자가 한번 돼보고 싶습니다.
오호, 스케일이 남다르시네요. 그렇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지금부터 늘 명상과 기도를 하시고요. 어려운 이들도 돕고 모든 생명을 사랑하고.
그때부터 숯 굽는 노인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어.
잠깐, 이게 말이 돼? 응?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한다고 어떻게 중국의 천재로 태어나?
어허, 얘기를 끝까지 들어봐. 진짜 되나 안 되나. 오랜 세월이 흐른 후에 지눌 스님은 송광사를 크게 번창시키고 불법을 전파했어. 스님의 인품과 학식에 감동받은 사람들이 송광사로 몰려왔고, 달봉이 너 나한이라고 알아? 깨달음의 경지에 오른 불교의 성자들인데 나한들도 입소문을 듣고 스님을 찾아왔다니까. 어느 날은 나한들이 스님께 진지하게 얘기했어.
금나라의 황후가 몹쓸 병에 걸려서 천자께서 백일 기도를 하는 중이랍니다.
저희와 함께 금나라에 다녀오시지요.
그대들은 금방 날아가겠지만 저는 여러 달 걸려야 갈 텐데 너무 늦지 않겠습니까?
그런 걱정이라면 안 하셔도 됩니다. 내 등에 업혀가시지요.
네?
그렇게 스님은 훨훨 날아서 금나라 천자가 백일 기도를 하는 절에 도착했어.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스님.
아닙니다. 더욱 정진해야지요.
아, 스님. 어떤 명의도 황후의 병을 고치지 못하니 도무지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laughs> 제가 하룻밤 쉬어간 뒤로 그대와 가족들의 안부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황후마마 일어나 보시지요.
황후, 정신이 드시오.
네, 몸이 가벼워졌어요.
스님이 황후의 병을 낫게 한 거야?
감사합니다, 스님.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지.
천자께서는 저를 기억하지 못하시는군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에헴, 내가 나설 차례군.
어, 넌 누구니?
궁금한 건 못 참는 실비. 내가 다 봤어요. 천자님은 전생에 숯 굽는 노인이셨답니다.
뭐? 내가?
하지만 스님을 만난 뒤 착한 일을 많이 한 덕분에 이번 생엔 천자로 태어난 거죠.
내가 전생에 숯을 굽는 노인이었다고? 지눌 스님 덕분에 천자로 태어났고? 어떻게 이런 인연이...
모두 다 부처님의 뜻이겠지요.
우와, 스님이 시킨 대로 하니까 진짜 소원이 이루어진 거야? 적중률 백 퍼센트 일타 강사님이셨네.
그런 셈이지. 전생의 인연을 귀하게 여긴 천자는 스님을 스승으로 모시게 됐어. 그리고 스님이 고려로 돌아오는 길에 천자의 아들이 같이 왔는데 이분이 바로 송광사에서 아홉 번째 국사가 된 담당 국사란다.
이야, 멋지다.
담당 국사가 고려에 와서 세운 절이 천자암이야. 지눌 스님과 담당 국사 두 분이 고려로 올 때 짚었던 향나무 지팡이를 천자암 마당에 나란히 꽂아뒀거든. 근데 거기서 뿌리가 내리고 가지와 잎이 무럭무럭 자랐어. 그게 바로 팔백 살이 된 나무 쌍향수란다.
이야, 진짜? 아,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특이한 거야?
그렇지. 자세히 봐봐, 달봉아. 제자가 스승님께 인사하는 것 같지 않니?
오, 진짜 그러네. 실비야, 나도 쌍향수 한번 보고 싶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laughs> 녀석들 궁금한 건 못 참는구나. <laughs> 가보자.
아우, 신나. 내가 장담하는데 직접 보면 다들 반할걸? 얄라리 얄라.